폐경이 아니라 완경. 여성들은 10대 초반 사춘기에 생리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평균 49세까지 지속하다가 이후에는 평균 수명인 86세까지 생리 없이 살아갑니다. 현대사회는 임신과 출산의 가능성을 열어둔 생리가 끝나면 망했다, 다 끝장났다라는 느낌을 주는 폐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폐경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저는 주어진 사명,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사명을 잘 감당하고 그 사명을 후대에게 잘 넘겨준 것이니 폐라는 글자보다는 완수했다, 졸업했다라는 의미의 완을 사용하여 완경으로 표현하는 것이 더 옳다고 생각합니다. 폐경을 완경으로 바꾸어 이해하면 여성은 50세부터가 비로소 새로운 시작이 됩니다. 사회는 여성들이 완경의 시기로 진입할 때 왜 폐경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그것은 독특하고 불편한 증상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래 표를 보면 35세에서부터 50세 사이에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급격하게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스트로겐은 아래 열거한 것들을 포함하여 40에서 50가지의 기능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스트로겐과 같은 여성 호르몬의 급격한 감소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갱년기 증상을 발현시키는데요. 보통 갱년기 초기에는 불규칙한 월경주기, 안면홍조, 불면증, 예민하고 불안한 정서, 분노조절 장애 등의 증상을 보이고, 갱년기 중기에는 생식기 위축에 의한 성교통, 냉, 출혈, 비뇨기 위축에 의한 빈뇨, 방광염, 요실금, 피부노화 같은 증상들을 보입니다. 갱년기 후기에는 호르몬의 고갈로 골다공증, 심근경색, 동맥경화, 건망증, 인지기능장애, 치매 등이 발생합니다. 대부분의 여성들이 보인 갱년기 증상에 놀란 의료계는 갱년기 증상에 대한 치료 방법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치료 방법은 단순 무식하게도 부족해진 호르몬을 보충하자는 것이었습니다. 1941년 캐나다, 그 다음 해인 1942년에는 미국에서 갱년기 관련 증상 치료에 프레마린이라는 약물 치료를 승인했습니다. 1994년 미국 내과학회는 가이드라인으로 모든 여성은 호르몬 치료를 고려해야 한다면서 증상이 심한 일부 여성들만을 치료 대상으로 두지 않고 작은 증상일지라도 갱년기 증상이 있는 모든 여성을 치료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2000년 미국의 경우 50세부터 74세 완경 여성의 40%가 호르몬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002년에는 의과대학에서 산부인과 교과서로 공부하는 책에 호르몬 치료의 적응증으로 폐경을 등재하였습니다. 교과에서 폐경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였기에 그대로 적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완경에 이른 모든 여성이 치료의 대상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2003년에는 저용량 프레마린이 허가되었습니다. 왜 갑자기 저용량 프레마린을 허가했을까요? 에스트로겐의 대체제로 사용되었던 호르몬 치료제를 사용한 환자들에게 유방암, 자궁암, 뇌혈관 질환 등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어쩔 수 없이 치료에 사용되는 호르몬 용량을 점차 줄여나갔습니다. 모든 갱년기 여성에게 사용하려던 약물에 부작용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저용량으로 줄인 것인데요. 이 때문에 오랜 시간 처방 건수 1위를 유지하던 여성 호르몬 치료제가 2위로 밀려나고 그 자리는 리피토라는 고지혈증 치료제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고지혈증 치료제는 일본에서만 1년에 7천에서 8천억 엔 정도 판매되었다고 하는데요. 수십 년 동안 일본, 미국, 중국, 한국, 유럽 등에서 팔릴 것이기 때문에 고지혈증에 대한 개념이 달라질 때까지 고지혈증 치료제가 벌어들일 수익은 천문학적인 금액이 될 듯 합니다. 갱년기 증상 치료에 적극적으로 사용되었던 호르몬제에 무슨 문제가 있었던 것일까요? 여기 타임지의 표지가 있습니다. 호르몬의 진실이라는 제목인데요. 그동안 호르몬제를 사용하여 갱년기 여성들을 치료해보니 유방암과 심장병의 위험을 높인다는 보고서가 발표된 것입니다. 이 무서운 결과로 여성 호르몬을 치료하는 대상이 2002년도 1,500만 명에서 2003년도 900만 명으로 600만 명이 감소하였습니다.